자, 여러분들 오늘 자, 어, 어제 뭐 오전에 어, 아이고 코드님 감사합니다.
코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간만이네요 하트.
아, 코드님 감사합니다. 백 개 감사합니다. 오늘 시작도 백 개로 감사합니다. 코드님도 어, 삼 일 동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 어제 오전에 이제 네 배짜리가 두 폴 네 배짜리가 들어왔고, 오늘 오후에 어, 자, 코드님부터 이제 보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기 어, 어제 오후는 뭐 그 경기가 없어서 안 갔고, 자, 오늘 뭐 오전에 아, 두 경기, 어, 저기 어, 오전 경기들, 음, 자, 잠시만요. 자, 보내드렸고, 자, 어, 어, 자, 어, 어쨌든 뭐 다섯 개 추천해드린 거 뭐 어떻게 또 골라갔으면은 어, 드셨습니다. 어, 신시내티 오바, 뭐 어, 레바논하고 한국하고 이십일 점 오 마일 줬더라고. 어제 해외 기준점은 이십팔 점 오 점이었어요. 근데 이제, 어, 아침에 오전에 배트맨에 어, 레바논하고 한국 떴을 때 이십일 점 오로 책정이 되었고 이십이 점 차로 이겼어요. 영 점 오 어, 마인을 했고, 자, 애틀란타가 이겼고, 역시 화이트삭스가 졌지만 프레는 했고, 시애틀이 역시나 어, 역전승을 하는 바람에 음, 다섯 개 추천해드린 게 다 들어왔습니다. 다 들어왔고, 음. 자, 오늘 일야하고 국야 안 할 줄 알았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 어, 안 할 줄 알았는데 오늘 하루 좀 쉴까 싶었는데 어, 지금 날씨가 햇빛이 짱짱 쬐입니다. 어, 열한, 어, 열 경기, 일야 다섯 경기, 구야 다섯 경기. 어제 소뱅하고 라쿠텐은 오늘 경기가 없어요. 그 열 경기 빠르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하는 거, 제가 생각하는 것만 얘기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섯 시 십 분이니까, 어, 오 분, 육 분 만에, 어, 바로 끝냅시다. 자, 요미우리하고 야쿠르트. 자, 토고와 피터스. 지금, 어, 요미우리 쪽이 밀-, 지금 몰렸어요. 왜? 음, 최근에 토고 피칭이 괜찮기 때문에 지금 요미우리 쪽 빌-, 몰렸는데, 아, 오늘은 저는 요미우리를 가지 않겠습니다. 왜? 토고가 야쿠르트 상대로 굉장히 약해. 작년, 재작년, 올해도, 어, 십일 점 일 이닝 동안 방어율 칠 점 일오, 그리고, 어, 어, 잠시만. 토고가, 어, 작년에, 어, 야쿠르트 상대로, 어, 이십일 점 일 이닝 동안 방어율 오 점 사팔, 재작년에 야쿠르트 상대로 이십오 점 이 이닝 동안 방어율 사 점 구일, 거의 뭐 오 점대 방어율. 음, 지금, 어, 토고가 그냥 한두 경기 야쿠르트전을 못 던진 게 아니라 작년, 재작년, 올해까지 야쿠르트 상대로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오늘 이 경기는 어, 칠 점 오 기준 오버 쪽, 어, 오버 쪽으로 우선으로 보고, 어, 놀디어서 어서 오십시오.
자, 딜런 피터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요미전 나와서 한 경기 무실점 잘 던졌는데 나는 얘는 얘도 불안해서 야쿠르트 프렌을 못 가겠습니다. 어. 얘 구속도 한 백사십 킬로미터 초, 초중반대고, 어, 뭐, 제구도, 어, 뭐, 제구는 뭐, 나름 괜찮다고 하는데, 이게, 어, 한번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유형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칠 점 오 기준 오버가 역배지만, 음, 요 경기는 일단 오버죠. 그리고, 어, 토고가 원체 야쿠르트 상대로 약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어, 야쿠르트 프렌 쪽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는데, 어, 요미우리가 올 시즌 야쿠르트한테 굉장히 강했습니다. 아, 요미우리가 지금 야쿠르트한테, 어, 오늘 요미우리 승을 가져갈 수, 가는 사람은 이제 상성에서, 올 시즌 상성에서 요미우리가 야쿠르트한테 앞섰다 하지만, 어, 토고가 원체 야쿠르트한테 약하기 때문에 요 경기는, 어, 야쿠르트 프렌의 오버, 어, 야쿠르트 프렌보다는, 어, 칠 점 오 기준 오버 쪽이 맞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다음 경기 바로 넘어갈게요. 자, 음. 한신하고 주니치. 자, 야나기유야가, 어, 뭐 주니치, 저희 한신 원정에서 좀 약합니다. 자, 약한데 이 경기는 지금 니시유키가 올, 올 시즌 주니치 상대로 약하고, 야나기가 최근에 피칭이 니시유키보다는 이닝 소화, 이닝 소화라든지, 어, 피칭 내용이 좋기 때문에, 어, 요 경기는 그냥 주니치 프렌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어, 지금 한신 빠따도, 어, 죽은 상태고, 어, 오히려, 어, 점수를 뭐 원활하게 낼 수 있는 쪽은 주니치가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보기 때문에, 음, 요 경기는 어, 뭐 주니치 프렌 쪽 보는데, 어, 일단은 오늘 경기에서 하는 거 보고, 음, 어, 내일 경기 한신을 한번 건드릴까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자, 어, 히로시마하고 요코하마는 이 경기는 어렵습니다. 지금, 어, 선발로 보면은 그래도 올 시즌 도코다가 원체 뭐 잘 던지고 있기 때문에 히로시마가, 어, 유리한데, 지금 뭐 요코하마가 원체 상승세고 올 시즌 히로시마 상대로, 어, 육 승 삼 패 요코하마가 히로시마한테 강하고, 어, 그 전체적으로 전력으로 봤을 때 요코하마가 분명히 낫지만 지금 뭐 분명히 선발 싸움은 히로시마가 우위다. 그렇기 때문에 히로시마가 역배를 받았으면, 어, 요 경기는 히로시마 프레네 히로시마, 어, 역배까지 보는 게 맞지 않나. 뭐 도코다 하나, 음, 믿고 히로시마를 가기에는 뭐 지금 히로시마 빠따가 기복이 심하긴 한데, 어, 연당이도 빨리 오시고, 어, 원체 뭐 올 시즌, 어, 도코다 피칭이 좋기 때문에 올 시즌 요코하마 만나서도 이십 점 일 이닝 동안 일 점 칠칠, 어, 뭐 결국엔 선발 싸움은, 어, 히로시마가 낫지 않나 그렇게 보고, 어, 요 경기 히로시마 프렌이나 히로시마 역배 사이드로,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당이 지갑, 어, 연당이 지갑이 없습니다. <laughs> 열 지갑이 없다. 어, 그래 하시고. 자, 오릭스하고 지바롯데. 자, 요 경기는 사사키가 직전 경기 요, 요코하마한테 털렸습니다. 어, 사 실점이나 했어요. 음.
일단은 그게 좀 불안한데, 어, 그리고 뭐 지금 오릭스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미야기 같은 경우에도 올 시즌에는 지바롯데 상대로 굉장히 잘 던졌지만, 어, 작년하고 재작년에 원체 지바롯데 상대로 약했다. 아, 그렇게 보고 뭐 사사키 로키가 두 게임 연속 틀리지 않는다고 보고 요 경기 지바롯데 승조. 어, 오늘은 어, 사사키 쪽 보는 게 맞지 않나. 미야기도 뭐 걸치면 얘들을 뭐 오 점 오라도 언더 쪽이 맞아요. 근데 이제 미야기가 어, 지금 어, 잘 던졌다가 무실점 피칭했다가 뭐 그 다음 경기 뭐 팔 실점하고 좀 기복이 좀 보여주고 있어. 그리고 작년 재작년 워낙 지바롯데 상대로 약했기 때문에 음, 오늘은 지바롯데 승쪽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라 마지막 경기 세이브하고 요네모 이 경기도 어렵습니다. 근데 어, 굳이 택하라면 어, 세이브가 아, 둘 다 지금 연승 중이야. 사 연승 뭐, 어, 이상 달리고 있는 팀들, 아, 둘 다 연승 중이야. 세이브가 지금 연승 중이고 요네모 연승 달리다가 이 연패 중입니다. 어, 이 연패 중이고, 어, 이토 히로미가 세이브전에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어, 지금 세이브 빠따가 올라왔어. 어, 나카무라도 복귀를 했고 이제 야마카와만 복귀를 하면 세이브는 이제 어, 중심 타선 자체는 무서워질 겁니다. 그리고 요새 어, 빠따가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타이라 정도면 오늘 세이브가 어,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어, 조금 낫지 않을까. 근데 뭐 솔직히 이토 히로미도 원체 좋은 투수라서 음. 어, 아리수님 어서 오십시오. 아리수님 뭐 하십니까? 아, 지금 퇴근 중입니까? 아, 운전 중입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국야만 설명하고 바로 어, 그렇게 끝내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이 경기 세이브 승조 하고 국야 빨리 넘어갈게요. 자, 두산하고 엔씨는 어, 그냥 엔씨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어, 지금 최원준 가지고는 어, 못 갑니다. 어, 차라리, 어, 차라리 신민혁 가, 어, 음, 지금 차라리 신민혁 보고, 어, 엔씨 어, 신민혁도 존나게 불안하고 어, 내키지 않는데, 어, 그래도 어, 지금 최원준보다는 신민혁이 낫지 않을까? 아, 그렇게 보고, 음, 엔씨 역배죠. 아, 근데 엔씨도 뭐 불펜 가면은 원체 뭐 이용찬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근데 어, 일단 빠따 보고 엔씨 가겠습니다. 이 경기는 솔직히 엔씨 역배보다는 팔 점 오 기준 어, 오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경기는. 음, 그래 아시고, 어, 엔씨 역배 오바 쪽, 어, 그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세계하고 엘지는 어, 오원석하고 임찬규 이 경기는 뭐 제끼는 게 맞아요. 또 뭐 어느 팀이 이길지 몰라. 엘지 승을 보는데, 아, 신세계 반대 못 갑니다. 신세계 반대 못 가기 때문에, 아, 이 경기는 그냥 패스하십시오. 이 경기는 뭐 오원석이 올 시즌 어, 엘지전에 뭐, 어, 틀렸기 때문에, 어, 엘지가 좀 더 유리하다. 요게, 요게 뭐 요 정도지. 뭐, 어, 임찬규 뭐, 어, 기복 있고, 어, 솔직히 빠따는 신세계가, 어, 뒤질 게 없으니까. 음.
요 경기 어렵습니다. 요 경기 엘지 승 보고 넘어가는데, 어, 베팅할 만한 경기는 아니다. 어, 그걸 참고하시고. 자, 롯데하고 삼성 지금, 어, 삼성 승 쪽 봅니다. 원태인이 원체 롯데한테 강해요. 어, 작년도 그렇고 원체 롯데 상대로 강하고, 오늘 정성종은 뭐, 뭐 오프너, 어, 불펜데이 한, 한 보는데 지금 롯데가 분위기가 너무 안 좋아요. 삼성도 물론 분위기가 안 좋은데 어쨌든 연패를 끊었고, 롯데 같은 경우는 지금 배영수 투수 코치가 퓨처스 내려가고, 이종훈, 어, 퓨처스 감독이 수석 코치로 올라오고, 김현우 컨디셔닝 코치가 어, 일 군 투수 코치를, 어, 올라가고, 지금 아마 지금, 어, 저기 서튼 감독이랑, 음, 저기, 어, 배영수 코치랑 뭐 저기 몇 명하고 좀 다툼이 있었나 봅니다. 어, 뭐 크게 뭐, 어, 항명은 아니라고 하는데, 어, 뭐 어쨌든 뭐 분위기 자체가, 어, 롯데가 지금 그 깔아앉았기 때문에, 어, 뭐 삼성 승을 봅니다. 삼성 승을 보는데, 어, 역시나 이것도 불펜 가봐야 합니다. 원태인이 호투를 한다 치더라도 원체 삼성 불펜이 뭐 삽질을 잘하기 때문에 이건 뭐, 어, 삼성 승을 보는데 굳이 뭐, 어, 배팅할 만한 경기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엘지랑 삼성 경기는 뭐 제끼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단 뭐, 어, 원태, 어, 원태인이 원체 저기 뭐 롯데 상대로 강했기 때문에, 어, 삼성 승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아, 국영수 이거는 무슨 드립이고, 아, 놀디오 오랜만에 와서 이거 턴오버, 어, 오지는데, 어. <laughs> 턴오버 오죠. 자, 기아하고 키움은, 자, 이의리하고 정찬헌. 정찬헌 직전 경기 삼성전에 호투를 했고, 어, 이의리는 언제나, 어, 폭발, 어, 경기를, 어, 터트릴 수 있는 그런 자원입니다. 어쨌든, 아, 이 경기, 어, 음, 아, 오늘 국이 어려워. 이의리 가지고 저는 기아 못 가겠습니다. 그리고 키움이 올 시즌, 어, 기아 상대로 뭐 강했기 때문에, 어, 정찬헌이 직전 경기 호투를 했고, 뭐 초반에 어이없이 뭐 볼, 볼질하고 무너지지만 않는다면, 어, 키움이 비벼볼 만한 경기다. 지금 올, 지금 오늘 배트맨의 빠, 국내, 국내 경기 배당이 빠지는 게, 어, 엔씨 빠지고 엘지 빠지고 삼성 빠지고 기아가 빠져요. 어, 참고하십시오. 지금 배트맨에 벌써 배당이 빠진 네 경기입니다. 참고하시는데 뭐 오늘 기아 경기는 별로 내키지 않습니다. 아, 키움이 원체, 어, 기아 상대로 강했기 때문에, 어, 정찬헌의 직전 경기 호투도 했고, 요 경기, 어, 키움 프렌 쪽, 어, 키움 프렌 쪽 보고 마지막 경기 정리하고, 어, 음악 듣도록 할게요. 자, 페냐하고 고영표. 음. 자, 어렵다. 페냐도 케이티 상대로 강했고, 뭐 고영표는 언제든지 호투할 수 있는 자원인데 원정에서 고영표가 뭐 좋지 못했다. 뭐, 어, 이 경기도 뭐 케이티 정배 쪽 보긴 하는데, 음. 솔직히 한화 빠따 무서워요. 지금 한화가 어, 오히려 롯데, 삼성 이런 애들보다는 한화가 저, 제가 봤을 때 훨씬 낫습니다. 짜임새가 있어. 짜임새가 있고, 어, 뭐 어느 정도 올라왔고, 이길 수 있는, 어, 이길 수 있는 야구를 또 하고 있고, 오늘 뭐 페냐 정도면 한화가 비벼볼, 비벼볼 만한 경기긴 한데, 음. 하, 뭐 고영표, 어, 고영표가, 어, 불안, 불안해도 케이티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경기 모르겠다. 어, 솔직히 오늘 제껴야 되는 경기는, 어, 엘지 경기랑 그리고 케이티 경기, 어, 그 다음에 삼성 경기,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일본 야구 위주로, 어, 뭐 조합을 한번 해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음, 케이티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화가 비벼야 되는 경기긴 한데, 음, 케이티 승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 오전처럼 한번 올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